점점 잊혀져가는 우리 전통가락. 명맥을 잇기 위해 나타난 이가 있으니 달구벌을 뜨겁게 달구는 북춤 한마당.
북소리가 사람의 어떤 심장을 두드린다는 소리가 맞는 것 같아요.
사십 년째 자신의 인생을 바쳐 민족의 얼을 몸짓으로 표현하는 남자.
북소리 파장에 의해서 에너지가 이게 몸속으로 들어오는 그런 느낌을 가집니다.
대구 경북을 대표하는 춤을 계승하고 발전시킨 북춤의 길라잡이 황보영 씨입니다. 우리나라 삼 대 도시 중 하나인 대구. 옛날부터 각종 문화 허브로 핫한 이곳에는 외지인들의 눈길을 사로잡는 볼거리들이 곳곳에서 뜨겁게 유혹하는데, 그중에서 숨겨진 명소로 입소문이 자자한 남문시장의 인쇄골목. 대구 지역의 출판 인쇄물 대부분을 담당하고 있다고 알려진 이곳에는 북춤의 대가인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 북춤의 일인자이지만 본업은 인쇄소적. 그러니 평소엔 인쇄소에서 구슬땀 흘리며 일한다는 황보영 씨.
접는 걸 접어가지고 붙여갖고 여기는 그냥 해가지고 재단까지 해가지고 줘버리면은
언제부터 여기서 일하신 거예요?
천구백칠십육 년 육 년에 처음 시작했죠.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어요. 어, 하다 보니까 또 다른 업종보다가 인쇄가 아, 임금도 그 당시에는 괜찮았고, 그래서 이제 인쇄를 하게 됐는데, 예, 이 평생을 이렇게 인쇄와 더불어 잘 살아오고 지금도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장까지 된 현재 여전히 그는 현역으로 활약 중인데, 편리함을 쫓아 모든 게 점점 디지털로 변화하는 시대. 세월의 흐름에도 불구하고 변하지 않고 그의 곁에 남아있는 것들이 있다.
부수도 많네.
서른다섯.
제가 원래 육십둘인데요. 스물일곱 살부터 했어요. 제가 삼십오 년을 있었다 하면 그거는 뭐 말로 표현 안 해도 여기서 청춘을 다 보냈는데 우리 사장님 어떤 사람이라 하는 거는 아는 사람 평가하지 싶은데.
한 삼십 년 됐는데요. 다 뭐 직원들 가족처럼 잘 대해 주시고요. 뭐 믿고 우리가 저희들이 믿고 좀 따르고 말합니다.
한 십, 원래 십일 년째예요. 되게 진취적이시고 어, 때로는 카리스마 있으시면서 때로는 되게 다정하신 분.
사람들만이 아니다. 인쇄소의 역사를 함께해온 손때 묻은 기계들 역시 황보영 씨의 옆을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아무 말 없이 지탱해준 존재들이다. 인쇄소가 디지털로 변화하는 동안 쉬지 않고 공부해왔던 황보영 씨. 최근엔 휴대전화로 한지를 직접 작성할 수 있는 입력 시스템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다고. 또 이천십팔 년 국제발명 전시회에서 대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얻기까지 했다. 이렇게 단순히 아날로그에만 집착하고 머무르는 게 아니라 환갑이 지난 나이에도 불구하고 일하는 틈틈이 연구하며 자신을 개발, 주어진 남은 생을 값어치 있게 일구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황보영 씨. 그러한 그에게 있어서 북춤 역시 자신의 삶을 의미 있고 빛나게 만들어준 취미 중 하나다. 일주일에 한 번 인쇄소에서 퇴근한 뒤 들린다는 북춤연구소. 단출해 보이지만 연습을 하기에 이보다 적합한 곳은 없다고 자부할 정도다. 황보영 씨 아지트에서 자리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건 장구를 비롯해 사이즈가 각각 다른 북들로 단순한 장식용이 아니라 현재 함께 북춤을 추는 이들이 사용하고 있다. 북을 들고 있을 때면 인쇄소 사장이 아니라 북춤의 대가 황보영으로 변신. 전통가락에 맞춰 몸을 움직일 뿐만 아니라 악기까지 치는 북춤은 종합예술이라고 불리우고 있는데, 평범한 인쇄소 직원이었던 그가 북춤을 처음 보게 되었던 건 지금으로부터 사십여 년 전. 그때 당시만 해도 설마 북춤이 인생을 백팔십 도 바뀌게 할 줄은 본인조차도 전혀 예상치 못했다고.
뭐 내에 대한 재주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 쪽으로 생각을 하다가 우리 어릴 때 본 그 환경, 농악, 일을 하면서 공동체 생활 속에 능률을 올리기 위해서 꼭 이렇게 북이 들어갔습니다. 그 북 소리가 늘 마음에 남아 있었고, 어, 이제 도시에서 또 우리가 농악 그 마음에 남아 있다 보니까 그런 소리가 나면은 그런 패거리 속에 늘 가서 구경하게 되고 한두 번 하다 보니까 나도 저걸 한번 접해 볼 수가 없는가라는 시간을 가지고 이제 조용할 때, 자, 또 주말에 이렇게 참여하게 된 게 뭐 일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이 지나고 어, 이렇게 많은 시간이 흐르다 보니까 또 나도 한쪽으로 이렇게 우리가 사물이라면은 꽹과리, 징, 장고, 북이 있는데 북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현재 오고 있습니다.
다른 악기들도 좋아했지만 밀양 백중놀이의 북춤을 맞닥뜨린 이후 밀양 북춤의 명인인 고 하보경 선생에게 배우기 시작, 북춤을 이루는 기본 동작 등을 하나씩 익혔다는데, 혼자 가락에 맞춰 북춤을 추는 건 역시 물론 즐겁고 좋지만 그래도 역시 모두 같이 춤출 때 그는 가장 행복감을 느낀다.
좋아서 했지만 하다 보니까 내가 개인 혼자서 좋아한다기보다가 이 북이라는 거는 우리 사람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습니다. 어느 나라에서 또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은 그런 환경에서 어, 북을 더 두드리지 않았겠나. 어떤 소통의 수단으로 쓸 수도 있었겠고, 능률에 척박하다는 게 일하기에 힘이 든다는 얘기가 같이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은 힘드는 일을 많은 사람들이 모아서 어떤 호흡을 같이 하기 위해서는 북을 두드렸지 않겠나.
많은 이들이 함께 춤출 수 있게, 그리고 명맥이 끊긴 대구의 전통 북춤을 다시 살리기 위해 배웠던 것을 발전시켜 독자적인 북춤을 완성시킨 끝에 대통령상까지 수상했다는 황보영 씨.
아, 좀 이기 막아라. 아, 한번 쳐봐라.
이러한 열정과 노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닿은 덕분인지 그의 북춤을 배우려고 찾아오는 이들이 늘었다. 특히 각각의 분야에서 명인이나 대가란 말을 들을 정도로 높은 지위를 가진 이가 대부분. 어떻게 알고 오셨나요?
<laughs> 풍물을 어, 어떻게 이제 무대화할 수 있나 이제 이런 고민을 하다가 이제 같은 생각으로 이제 저희 원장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원장님 만나가지고 북춤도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야기가 있으니까 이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공연화하는 하면 어떨까 해서 같이 이제 공동 작업으로 공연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이게 인연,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이렇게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나이 들면서 이런 활동을 같이 마음 맞는 사람끼리 할 수 있는 게 너무 어, 좋게 생각되어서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해보니까 해볼수록 어, 재미도 있고, 예, 예. 그래서 시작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춤과 함께 북을 둥둥 두드리고 나면 운동이 되는 건 물론 묵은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효과까지 덤으로 얻는 중. 그래서 사람들 모두 황보영 씨에게 북춤을 배우고 함께 추는 시간만 기다리기 일쓰다. 대구 경남의 전통 북춤을 계승하고 달구벌을 뜨겁게 달군 북춤을 알고 전국 각지 공연 요청이 쇄도. 창극이나 뮤지컬 업계에서도 한울 북춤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북춤에 큰 관심을 갖고 가장 많은 러브콜을 보내고 있는 건 국내가 아니라 해외 쪽이다.
대전하고 러시아 노보시비르스크하고 자매결연 도시인데 아마 대전에서 우리 전통 장르 속에 찾다 보니까 아, 조금 역동적인 걸 장르를 가지고 가고 싶어서 이제 저 있는데 요청이 와서 하고 왔는데 공연장에 딱 가니까 포스터, 대형 포스터가 삼 미터에서 한 오 미터 정도는 대형 현수막에 입니다. 근데 내가 메인이 돼가 있었을 때 정말 감개무량하다 하나 가슴이 울컥하다 하나 이런 아주 벅찬 감동을 느꼈고 그 감동을 그대로 싣고 공연도 아주 잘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아마 와이프 있는데 가장 내가 아, 좀 목에 힘도 주고 어, 뭐 신랑 어떠노라는 질문도 하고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사십여 년 동안 해왔던 노력들이 마냥 허투루 된 것이 아니라는 생각과 대구를 대표하는 북춤을 제대로 만들었다고 인정받게 된 것만 같아서 더욱더 감회가 새로웠다는 황보영 씨. 때론 인쇄소 사장으로, 때론 개발자로, 또 북춤으로 활약 중인 그에게 있어 일순위는 무엇일까?
현재 이제 개발이라든지 또 인쇄소는 해야 되는 일이었었는데 한 사십 년 동안 해왔기 때문에 뭐 또 그만해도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북춤은 물론 같은 세월을 보냈습니다만은 어, 생각하기에서 보기에 따라서 틀립니다만은 나는 북춤의 매력이라 하나 하나의 어떤 운명적으로 이렇게 빠져들고 있는 것 같아요.
남들이 가지 않은 길을 개척했던 끝에 많은 이들에게 존경을 받은 황보영 씨. 그에겐 현재 한 가지 고민거리가 있다.
이제는 후학 양성도 중요하고 이 이런 어떤 나에 대한 이 퍼포먼스의 동작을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본인들이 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즐겁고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더 이렇게 보여주고 이해도를 더 높일 수 있을 때까지 아마도 시간과 노력을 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젊은이들 못지않게 뜨거운 심장과 열정을 가진 그의 인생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